안녕하십니까. 갓플리징교회 전드간 목사입니다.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칠 문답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제가 동영상으로 얼굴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그냥 화면에 녹화하는 방식으로 여러분과 강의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칠 문답은 하나님의 작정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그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의 작정은 그의 뜻의 계획에 따른 그의 영원한 목적으로 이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일어나는 일은 무엇이든지 미리 정하셨습니다. 이런 대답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칠 문답부터 십이 문답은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 공부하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 칠 문답과 팔 문답은 시간 전에 하시는 하나님의 외적 사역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작정이라는 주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구 문답부터 십 문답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문답에서 십이 문답은 섭리 사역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을 아시고 공부를 따라오시면 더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예정에 대해서 그림으로 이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 모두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이해하십시오. 그 중에 이성적인 피조물에 관한 사역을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인류 중 일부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영생에 이르게 하도록 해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의 자유로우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사랑으로 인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항상 생각하며 하나님의 작정과 예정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택함 받은 자들의 신앙이나 선행이나 어떤 견디어냄이나 어떤 능력이나 어, 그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달란트나 이런 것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미리 보시고 이들을 선택하거나 이들을 구원하거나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의 자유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에게도 영향받지 않으시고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칠 문답에서는 그의 뜻의 계획에 따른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의 계획에 따른 것이라는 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과는 좀 다른, 다른 것이죠. 어, 하나님의 뜻은 좀 더 근원적이고 하나님의 의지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계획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방법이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녀로 삼으시겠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겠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실 것인가? 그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은 아마 좀 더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것을 전략과 전술이라는 개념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더 이해가 쉽겠습니다. 어떤 근본적인 목표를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면 이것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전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는 쉽게 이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에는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득한 목사를 구원하시기로 뜻을 정하셨다. 네, 그것은 좋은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전득한 목사가 구원 얻도록 하는 방법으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항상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만, 내가 좋아하는 방법만 그렇게 사용하시진 않습니다. 어떨 때는 어, 불과 불로 금을 연단하듯이 그렇게 고난과 고통 속에서 연단하시고 나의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사용하셔서 구원으로 인도하기도 하시죠.
그럴 때 우리는 왜 하나님 꼭 그렇게 고생스럽고 어려운 일만 사용하시는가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쉽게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선택은 자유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사랑으로 인한 것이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선택은 완전하며 하나님의 선택은 틀림이 없으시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법을 사용하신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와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삶을 드리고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깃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순종하면 나중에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게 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현재 온전히 모든 걸 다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상황과 삶이 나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것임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또 하나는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고난과 고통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은 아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지만 나의 어리석음과 나의 잘못된 욕심과 나의 지혜 없음으로 인한 결과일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들은 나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항상 주의 깊게 관찰하고 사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 이런 일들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전후 관계를 분석해 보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물론 이것은 믿음, 믿음으로, 신앙으로 분석하고 사색해 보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분석과 사색은 잘하는데 자기 욕심으로 분석하고 사색합니다. 하나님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마음으로 어, 사색하고 분석합니다. 섣불리 하나님께 탓을 돌려서 하나님의 선하신 예정과 계획을 비난하거나 하나님을 어, 비방하거나 그런 태도를 갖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작정에는 다른 이유나 조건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자신의 완전하신 의지로, 다시 말씀드리, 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의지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십니다. 어, 어떤 다른 요인이 하나님의 작정에 영향을 미치거나 할 수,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뜻을 바꾸거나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지혜가 많은 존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능력이 많은 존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유일한 작정의 동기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 우리가 신앙적으로 내가 이 일을 대하고 있는지, 믿음으로 이 일을 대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실행하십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은 불변하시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하나님께서 거룩하지도 불변하지도 진실하지도 않으시라면 우리의 구원은 무한하지도 않고, 우리의 구원은 거룩하지도 않고, 우리의 구원은 영원하지도 않고 불변하지도 않고 진실하지도 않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고 거룩하시고 지혜로우시고 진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가장 아름답고 고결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런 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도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영원까지 생각하시고 무한하신 능력으로 성도님의 구원을 실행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강의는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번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팔 문답을 팔 문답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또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